네, 실수를 좀 맞출게요.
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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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니요.
뭐 졸업장 한번.
가져와요. 지금 가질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저쪽부터 포즈. 자, 가운데도 똑같이. 자, 이쪽도 똑같이. 끝. 지훈 씨, 저쪽부터. 네.
너무 이쪽으로 오지 않았어?
알았어, 내려가.
자, 저쪽 보고 포즈 한 가지 더. 그렇지. 자, 이제 가운데 보고 똑같은 포즈 한 번씩. 자, 하트 한 번 해주고 가운데 보고. 자, 이제 이쪽 보고.
한 발만 왼쪽으로 갈게요. 왼쪽 한 번.
자, 하트 한 번 하고. 끝. <laughs>
정면이요, 정면.
네, 일단 이렇게 벌써 성인이 돼서 이렇게 초등학교를 졸업한다는 게 일단 너무 기분 좋기도 하고 영광스럽기도 하고 많이 많이 좋아해 주시는 저희 팬분 여러분들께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졸업하고 제일 하고 싶은 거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성인이 됐으니까.
사실 멤버들이랑 이렇게 다 모여가지고 뭔가 이렇게 또 같이 졸업한 우진이랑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렇게 오손도손 얘기도 하면서 성인이 된 기분이 어떠냐고 이렇게 성인 된 형들이랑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고 싶었는데 그거를 성인 되자마자 이뤄가지고 이렇습니다.
지훈 씨, 지훈 씨, 저쪽 보고
윙크 저장, 윙크 저장, 윙크 저장이요.
윙크 저장 한번 해줘. 윙크 저장.
내 맘속에 저장, 내 맘속에 저장.
네. 그래. 자, 가운데 보고, 가운데 보고 다시 한 번 더. 자, 이쪽 보고 내 마음속에 저장.
네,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케이. 잘했지?
감사합니다.
이 정도는 해줘야지 사진이. 동명 씨, 약간 이쪽으로 더 와서 저쪽 한번 볼래요? 네, 저쪽에 포즈 취해주면 돼요. 그렇지.
끝까지 와주세요.
자, 이제 중간에. 자, 우측. 마이크 줘야 돼요.
네,
일단 3년 동안 이렇게 다닌 학교를 졸업하게 돼서 너무 긴장도 되고 아쉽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는데요. 앞으로도 이제 성인이 된 만큼 열심히 하는 동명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인이 됐는데 제일 하고 싶은 거 한 가지만
근데 제가 빠른 년생이어가지고 아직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는데 일단은 친구들이랑 여행을 가고 싶은 게 가장 큰 소원입니다.
그럼 이제 서공예 이제 입학하는 학생들한테 학교 생활의 꿀팁 하나만 해주세요.
아, 저희 학교 생활 꿀팁이요? 아, 이거 좀 어려운데.
뭐 매점에 뭐가 맛있다든지 학교 앞 떡볶이 뭐가 어디가 맛있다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일단은 뭐가 있을까요? 일단 매점에서는 아이스크림을 사 먹는 게 가장 <laughs> 맛있었고요. 학교 이제 선생님들이 잘 도와주셔가지고 선생님 말씀을 잘 듣는 게 가장 꿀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친구들아 3년 동안 너무 수고했고 앞으로도 우리 화이팅하자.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그래도 시작 좋았다.
아린 씨, 저쪽 보고.
네.
자, 포즈 취하고. 자, 하트도 한번 하고. 자, 가운데 보고. 손도 한번 들어주고. 이쪽 보고. 자, 하트 한번 하고. 이쪽 끝도 봐주고. 하트도 한번 해주고. 끝.
마이크 들어주세요.
마이크, 마이크.
아린 씨 졸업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네, 오늘 저의 마지막 학교인데요. 네, 고등학교 졸업하는 만큼 좀 성숙한 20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린 씨 이제 성인 되는데 제일 하고 싶은 거 하나만 꼽아주세요.
네. 네. 저는 아직 언니들이랑 저희가 파티를 못했는데 오늘 졸업식 끝나고 꼭 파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크 씨 중간에 가서 자, 좌측편 봐요. 좌측편부터. 아, 중간에 와서
글씨, 글씨.
자, 좌측부터 봐주세요. 몸 돌려서. 그렇지. 자, 가운데. 가운데. 자, 우측. 손 한번 해주시고. 요 끝도 봐주세요, 끝도. 오케이, 마이크.
깔끔한 진행입니다.
마크 씨 졸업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네, 일단 서울공예예술고등학교에 나온 제 고등학생 시절이 굉장히 좀 소중했고요. 고등학교로서 그리고 고등학생으로서 정말 많이 배운 게 많았고 학교한테도 좀 감사한 마음이 좀 많은데요. 이렇게 졸업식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제 친구들하고도 그리고 또 많은 추억과 함께 이 졸업식을 정말 재밌게 보내고 싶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성인이 됐는데 제일 하고 싶은 거 하나만 들어주세요.
성인 됐는데 아직 생각을 안 해보긴 했지만 그래도 좀 더 여태 하지 못했던 그리고 뭐 여태 하지 않았던 멤버들하고 좀 진솔한 얘기를 좀 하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성인이 된 기념으로 뭐 우리 아빠랑 아니면 뭐 좀 저희 매니저 형들이랑 다 같이 좀 뭐 진솔한 얘기를 하면서 뭐 운전도 좀 배우고 싶기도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가운데 쓸게요. 가운데.
가운데.
글씨 있는데 글씨.
아, 여기요.
도현 씨 왼쪽. 손 한번 들어주고
끝까지 볼게요.
하트 한번 해주고 윙크도 한번 하고 하트 한번 하고 하트. 마이크.
네. 어휴.
도현 씨 졸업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사실 어제까지 졸업하는 게 되게 실감이 안 나서 그냥 졸업식 하는구나 되게 그냥 이렇게만 생각해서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졸업식을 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다가 자기 전에 생각을 해봤는데 뭔가 오늘을 마지막으로 학창 시절이 끝이 난다는 생각이 들면서 되게 울컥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 중학교 친구들이랑도 이따가 영상통화하기로 하고 오늘 친구들이랑도 많이 사진 찍고 그동안 중학교 시절이랑 고등학교 시절을 좀 되돌아보면서 좀 뭔가 <laughs> 오늘 학창 시절을 잘 보내줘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성인이 됐는데 제일 하고 싶은 거 하나만 꼽아주세요.
성인 되고 제일 하고 싶은 거요? <gasps> 사실 원래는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았을 때 포장마차를 가보고 싶다고 했었는데요. 사실 그거는 별로 이제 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졌는데 <laughs> 딱히 뭐가 바뀐 걸 느끼질 못해서 아직까지 뭘 하고 싶거나 그런 거는 찾지 못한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가시면 돼요.
마이크 주세요, 마이크.
분리됐다. 분리됐어. 네, 하겠습니다.
졸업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일단 너무 많은 분들이 같이 함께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대학교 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막으로 딱 놓을게요.
네, 마이크 들으세요, 마이크.
마이크.
졸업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아, 네, 사실 되게 학교 오는 걸 좋아했어가지고요. 오늘 이렇게 졸업한다고 해서 좀 되게 아쉽고 뭔가 정말 학교 되게 열심히 다닌 것 같아서 정말 뿌듯한 3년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laughs> 학교 재밌었습니다.
나은이다. 나은 April 같습니다.
자, 오른쪽 볼게요.
안 돼, 안 돼.
오른쪽이요.
나연 씨 마이크 좀 들어주세요. 나연 씨 졸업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아, 네, 벌써 이렇게 졸업을 한다니 <laughs> 실감이 안 나고, 오늘 이제 친구들이랑 다 같이 이렇게 좋게 막 졸업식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하러 왔어?
너무 많은데?
붙어주세요.
뭐 하러 왔어?
제가 안 나와.
시선 맞춰줘, 시선.
자, 좀 이렇게 틀을게요. 대각선으로. 조금만 틀어볼까요? 네, 그렇죠. 앉아서 대각선으로. 이쪽이 들어가야지, 이쪽이.
이렇게 나오라고. 네, 대각선으로. 네. 죄송합니다. 조금 느렸어요.
프리스틴.
그대로 가운데 볼게요. 그대로 가운데, 그대로 가운데.
네.
자, 이쪽도 보고.
우측이요. 시선 좀 맞출게요. 오른쪽.
졸업장
애들 앞으로.
졸업잖아요, 졸업장. 펴야죠, 저거.
졸업장
아, 졸업장.
굿즈라이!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입니다.
은서 씨가 마이크 든 김에 축하 메시지 한번 해주세요.
네. 아, 제가 작년 이맘때 똑같은 학교에서 졸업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오늘 또 저희 사랑스러운 막내 둘 여름이와 다영이가 졸업을 하게 돼서 뭔가 새삼 약간 느낌이 조금 다르기도 하고요. <laughs> 졸업 축하하고 얘들아 사랑해! <laughs> 또 리더 언니가 한 말씀 하실까요?
네, 저는 사실 우주소녀에서 서공예 3기 졸업생입니다. 제가 제 선배거든요. <laughs> 근데 이렇게 또 작년에 이제 은서도 졸업을 하고 또 올해 이렇게 막내 친구들까지 졸업을 하는 걸 보고 또 제가 직접 와서 축하해줄 수 있어서 또 너무너무 기쁘고 왠지 그냥 제가 더 기분이 묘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졸업을 했지만 아주 예쁜 어엿한 예쁜 소녀들로 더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얘들아 졸업 축하해.
그리고 20살도 축하해.
오늘 계획 한번 얘기해 주세요.
오늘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지.
끝나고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엑시 언니가 사준대요.
엑시가 사준대요.
네, 저희가 컴백이 곧이라.
네.
27일 컴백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앞으로 우주소녀 모든 활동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나눠야 돼, 나눠야 돼.
감사합니다.